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핵 공유 문제와 한반도의 전술핵 재배치 문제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미국의 전술핵을 한반도에 재배치한다. 우리가 필요한 전술핵은 어떤 전술핵입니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북한이 핵무기를 사용하면 토의 없이 즉각적인 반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전술핵 무기가 필요합니다. 현재는 그러한 전술핵 무기가 미국에는 없습니다. 우리도 중거리 탄도탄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북한이 쏘면 거의 뭐 삼 분 삼십 초 만에 도달할 텐데 우리도 삼 분 만에 쏴야 되기 때문이죠. 이러한 삼 분 만에 대응할 수 있는 전술핵 무기는 결국은 탄도탄들인데 과거에 미국의 랜스 미사일, 또 퍼싱 미사일 같은 것들이 거기에 해당됩니다. 특히 퍼싱 미사일은 구소련이 갖고 있던 에스에스 이십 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즉 우리하고 똑같은 상황에 있을 때 만들어졌던 그러한 미사일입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미사일들이 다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갖고 있는 전술핵 무기라고 하는 거는 항공기에서 떨어뜨리는 비 육십일 폭탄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항공기에서 떨어지는 전술핵 무기는 사실 뭐 오산이나 군산 비행장에 있느니 지금 괌에 가 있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사실 미국의 전술핵을 우리나라에 재배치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랜스나 퍼싱 미사일 같은 그러한 전술 탄도탄이 아닌 이상 별로 저는 효용성을 느끼지 못합니다. 왜? 아까 말씀드린 이런 즉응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핵 공유인데, 말은 핵 공유인데 그 핵 공유라는 게 우리하고 미국이 핵을 갖다 같이 이렇게 쓰는 게 아닙니다. 핵 공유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 비행기가 미국의 핵무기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근데 어떤 표적에 어떤 크기로 언제 누가, 이 모든 것은 누가 결정하느냐? 미국이 결정을 합니다. 더 정확히 말해서 미국 대통령만이 그 권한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핵 공유라는 게 그냥 우리나라 비행기로 떨어뜨린다는 건데 그게 뭐 그렇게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능력을, 즉 우리 항공기로 미국의 핵무기를 떨어뜨리려면 우리 항공기를 또 개조를 하고 훈련을 시켜야 돼서 돈도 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특별히 가치를 못 느끼는 겁니다. 다만 그 핵 공유를 할 때 우리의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없어요. 즉 나토에서는 이 핵무기 사용에 대한 계획을 미국하고 나토 국가들이 같이 합니다. 그래서 워게임도 하고 또 tabletop 도상 연습도 하고, 만약에 이런 상황이 되면 누가 누구한테 전화를 하고 어떤 내용을 토의하고 어떤 기준에 의해서 뭐 이렇게 한다. 결국은 미국의 대통령이 최종 권한을 갖고 있지만 그래도 그 결정에 이를 때까지 나토 국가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현재까지 그런 게 없습니다. 이번에 확장 억제 전략 협의체 이디에스씨지라는 것을 재가동했다고 하는데 이것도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와 같은 초기 단계지만 진지한 논의가 시작됐다는 것은 대단히 환영할 일입니다만, 우리가 앞으로 유럽 수준으로, 나토 국가 수준으로 핵 반격에 대한 세부적인 협의와 우리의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가려면 좀 더 속도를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핵 공유 자체는 뭐 큰 그렇게 효용성에 대해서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이디에스지 같은 핵 확장 억제 전략 협의체 같은 이와 같은 협의체가 풀 가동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다는 것에 대해서는 대단히 환영을 합니다. 이 협의체에서는 우리가 핵 공격을 받게 된다면, 또 좀 더 생각해서 우리가 생화학 공격을 받게 되면 미국이 즉각적인 핵 반격을 나서야 된다는 그러한 원칙과 그러한 연습, 그래서 확장 억제 보장을 좀 더 확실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시에 우리가 자체적인 어떤 핵무장에 대한 생각도 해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자체적인 핵무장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다음 시간에는 우리의 자체적인 핵무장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